회사를 잘 다니던 제가 다단계에 빠졌던 건 어쩌면 빨리 돈을 벌어 안정된 삶을 찾고 싶다는 조급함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거다 싶었던 건 다단계 사업자가 보여준 수익 통장 때문이었죠. 눈앞에 펼쳐진 숫자들이 저를 현혹했습니다. 아내는 불안해하며 저를 말렸지만 저는 이게 맞는 길이라는 확신에 사로잡혀 퇴근 후에도 매일 교육장을 찾았습니다. 회사에서 밤늦게까지 일하고 돌아오면 늘 밤 12시가 가까워졌습니다. 몸은 고되었지만 성공할 거라는 기대감에 지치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회사 감사팀에서 저를 찾아왔습니다. 저의 다단계 활동에 대해 조사하기 위해서였습니다. 그 순간 머리를 한 대 맞은 듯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. 내가 얼마나 어리석은 길을 걸어왔는지, 소중한 것들을 얼마나 위험에 빠뜨렸는지 깨달았습니다. 감사하게도 저는 그 위기를 잘 넘기고 무사히 정년퇴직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돌이켜보면 그때의 저는 조급함과 욕심에 눈이 멀어 잠시 이성을 잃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은 평범한 일상과 안정된 삶의 소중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그 시절의 아찔했던 경험은 저에게 정직한 땀의 가치와 평온한 삶의 소중함을 가르쳐준 값진 교훈으로 남아 있습니다.